자, 우리 렘넌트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주일에도 서밋 묵상 함께 할 건데 우리 렘넌트들이 짧은 시간이지만 주일에는 어떤 서밋 묵상을 누려야 되는지 꼭 확인하는 시간 가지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 다 같이 찬양하는 시간 가질게요. 각자 있는 집에서 몸 찬양, 또 찬양 크게 같이 합시다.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 얼마나 놀라운지 뒤돌아서 한번 보세요. 깜짝 놀랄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얼마나 감사한지 눈을 감고 생각해봐요. 깜짝 놀랄 거예요.
자, 우리 렘넌트들 반갑습니다. 우리 찬양 다 같이 했죠? 우리 오늘 서밋 묵상 토임, 모임을 통해서 어떤 응답을 확인해야 될지 우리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렇다면은 우리가 먼저 일 분 동안 눈을 감아보고 하나님 앞에 호흡하는 시간 가지도록 할게요.
자, 우리 렘넌트들 다 같이 호흡했죠? 마음이 평안해지고 내 영혼이 하나님을 바라보는 상태가 되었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 한 주간에 우리가 서밋 묵상 모임 통해서 총 다섯 가지의 응답을 확인했는데 우리 렘넌트들이 이제는 새로운 주간이에요. 그래서 새로운 응답을 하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확인할 게 있어요. 하나님은 이십사 시 역사하고 계시는데 말씀을 주시고 성취하세요. 그리고 우리가 하는 기도에 응답하시고 복음을 온 세상에 증거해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고 계십니다. 성상이 하나님의 비밀을 내가 어느 곳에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누릴 수 있어야 돼요. 자, 그러면은 오늘 주일인데 우리 렘넌트들이 어떤 묵상을 해야 되죠? 바로 오늘 참여한 우리 예배에 집중하는 시간, 그리고 한 주간 받을 응답을 다시 확인하는 시간을 가져야 돼요. 자, 우리 렘넌트들이 그러면은 오늘 주일 예배를 통해서 주신 응답이 무엇이죠? 예배 때 받은 말씀을 확인하고 주간 미션을 다시 확인해야 돼요. 그리고 유년부 강단에 나왔던 기도문을 가지고 같이 기도하는 시간을 가져야 되는데 오늘 받은 말씀 중에서 나온 렘넌트가 누구죠? 바로 출애굽의 지도자 모세입니다. 자, 모세가 미리 누린 것이라는 말씀을 받는데 렘넌트들의 마음에 가장 붙잡은 단어가 무엇이죠? 모세가 미리 누린 것이 무엇이었죠? 렘넌트들이 기도수첩도 메시지 노트를 다시 보고 확인해 보세요. 모세가 미리 누린 것, 전도사님은 이 두 개, 두, 한 단어인데 두 글자죠? 이것을 미리 누렸다고 얘기했어요. 한번 다시 한번 찾아보고 우리 혼자 묵상할 때 같이 한번 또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우리 주간 미션은 무엇이었죠? 모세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애굽의 열 가지 재앙, 우리 렘넌트들에게는 기적이죠. 그 가운데 한 가지 기적을 그림으로 그려보고 하나님께서 재앙을 꺾으시는데 그 재앙 꺾는 기도문을 같이 적어보는 거예요. 우리가 미션을 할 때, 작품을 남길 때 하나님의 말씀이 각인 뿌리 체질 내려지게 됩니다. 자, 우리 하나암송은 무엇이었죠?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이었어요. 아주 중요한 성경 구절인데 아직도 우리를 괴롭히고 있고 아직도 우리 렘넌트들을 말씀에 집중 못하도록 공격하는 사단의 세력을, 마귀의 세력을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께서 완전히 멸하셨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이 하나 암송을 할 때는 꼭 기억하실 게 이 성경 구절의 중요한 단어는 무엇이고 이 성경 구절이 나에게 어떤 의미인지 어떤 응답으로 다가오는지를 같이 묵상해야 돼요. 모르는 단어나 힘들면은 우리 부모님이나 선생님한테 물어보세요. 그리고 우리 렘넌트들이 그렇다면은 오늘 주신 강단의 기도문을 가지고 기도해야 되는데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는 시간 가지도록 할게요. 자, 우리 렘넌트들 오늘 모세가 미리 누린 것인데 렘넌트들 천천히 호흡하세요. 전도사님이 천천히 우리 기도 제목 가지고 우리 렘넌트들 기도할 수 있도록 읽어드릴게요. 천천히 호흡합시다. 하나님을 향해 집중하는 묵상의 비밀 누리게 해주세요. 말씀 성취 이십사, 기도 응답 이십사, 구원 역사 이십사 이루시고 계시는 하나님을 묵상을 통해 누리게 해주세요. 모세처럼 하나님이 주시는 언약을 미리 누리게 해주세요.
각인, 부모님을 통해 전달받은 복음 회복의 언약이 각인되게 해주세요. 뿌리, 문제 통해서 공격하는 사단을 이기는 능력 회복의 언약이 뿌리 내리게 해주세요. 체질, 재앙을 이삼칠 오천 종족 살리는 기회로 보는 문화 회복의 언약이 체질되게 해주세요. 전도사님이 짧게 이 기도 제목 가지고 렘넌트들하고 같이 기도했는데 렘넌트들은 이제 내일부터 다시 이 기도문 가지고 기도해 보세요. 아침 또 저녁 우리 같이 서밋 묵상 모임 할 때도 하겠지만 이 기도문 가지고 렘넌트들이 이 말씀을 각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는 예배를 통해서 받은 언약을 가지고 이번 한 주간 받을 응답을 확인해야 돼요. 자, 이번 한 주간의 중요한 일정이 무엇이죠? 어떤 스케줄이 있죠? 한번 확인하고 적어봐야 돼요. 그리고 매일 서밋 타임 누리는 시간을 정해야 돼요. 나는 아침에 일어나서 또 밤에 자기 전에 이 서밋 타임 누릴 거다. 다시 결단해야 돼요. 그리고 우리 현장을 향한 기도도 마무리로 묵상하는 시간에 같이 해야 됩니다. 자, 이번 한 주간의 중요한 일정이 무엇, 뭐가 있죠? 자, 우리 매일마다 저녁 아홉 시에 서밋 묵상 모임 있죠? 렘넌트들이 까먹지 않도록 우리 기도 수첩에 적어보세요. 그리고 아주 중요한 일정이 있습니다. 자, 바로 성경학교가 진행이 돼요. 팔월 이십일일 토요일 오후 한 시에 진행이 돼요. 렘넌트들 이것도 까먹지 않도록 우리 기도 수첩에 꼭 적어보고 우리 부모님하고 같이 참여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우리 또 중요한 일정이 있는데 우리 이삼칠 오천 종족 로드맵 이것을 영상으로 만드는 챌린지를 하고 있어요. 자, 우리 렘넌트들 내가 살릴 나라 혹은 종족을 정해서 꼭 영상을 편집 안 해도 되고요. 렘넌트들이 그림도 그려보고 나라에 대한 정보 또 기도 제목도 적어서 그것을 설명하고 발표하는 영상을 찍어서 보내주셔도 돼요. 수요일까지 보내주시면 되는데 혹시 시간이 많이 모자르면 이번 한 주간 천천히 해보시고 금요일까지 보내주셔도 돼요. 자, 우리 렘넌트들 성경학교 하기 전에 미리 내가 중요한 응답을 확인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렘넌트들이 마지막으로 확인해야 될 응답이 있죠? 자, 바로 우리 현장을 향한 기도를 해야 돼요. 우리 원네스 Summit Time 때는 같이 했는데 우리 렘넌트들이 이 서밋 묵상 모임 특히 주일 통해서 다시 이 기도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도록 할게요. 자, 우리 먼저 가정을 향한 기도를 해야 돼요. 전도사님이 천천히 읽을 테니까 렘넌트들은 천천히 호흡하면서 이 기도 제목 가지고 묵상하고 기도하시면 됩니다. 모든 가족이 기념비적 언약을 가지고 가장 행복한 가정예배 회복하고 누리게 해주세요. 아직 복음 듣지 못한 가족, 친척들이 복음 받아서 복음 명문 가문으로 서게 해주세요. 교회를 향한 기도입니다. 오직 복음, 오직 기도, 오직 전도하는 임마누엘 교회로 불러주셔서 감사해요. 이삼칠 치유 서밋 시스템 갖추는 성전 세우게 해주세요. 유년부 모든 선생님, 부모님, 렘넌트가 원네스 되어서 부산 삼백사 초등학교 복음화의 응답을 보게 해주세요. 자, 마지막 기도입니다. 학교를 향한 기도죠. 내가 다니는 초등학교의 역사는 흑암 세력이 무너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매일 복음의 비밀 누리게 해주세요. 복음 모르는 선생님과 친구들에게 복음 증거해서 영혼 살리는 렘넌트 증인으로 서게 해주세요. 자, 우리 렘넌트들 오늘 짧은 시간 주일에 해야 될 묵상을 같이 한번 살펴봤어요. 우리 렘넌트들이 혼자 스스로 주일에도 예배 때 받은 응답 가지고 이 묵상 속으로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우리 모임 마치도록 할게요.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유년부 렘넌트들 주일에도 이 서밋 묵상 모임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응답을 확인했습니다. 예배 때 받은 말씀을 내 마음에 각인시키고 이제는 이번 한 주간 내가 어떤 응답을 받을지 언약의 여정을 미리 그려보는 시간 가졌습니다.
중요한 스케줄, 또 중요한 만남, 중요한 현장을 두고 주일에 먼저 기도하고 하나님이 주실 응답을 미리 응답으로 확인하는 우리 유년부 렘넌트 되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렘넌트들, 우리 내일 봅시다.